혹시 물 마시는 거 조금 있어요? 한 모금만?
물이요?
예.
커피 있는데.
예? 저, 아, 목이 너무 마른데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요.
커피는, 어, 어, 근데,
저도 물을 깜빡하고 못 사왔어요.
그래?
음, 커피는 게 없어서.
아우, 나 세개도 안 주고. 혹시.
그 뭐예요?
혹시 물 마시는 거 좀 있어요?
아니요, 없는데.
아, 좀, 아,
커피를 드릴까요?
하나 너무 많은데, <laughs> 화장실 때문에.
그쵸?
예.
아, 이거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오, 오빠, 잠깐만요.
어휴, 이런 씨. 오늘 파도가 하나도 없어야 되는데, 예보 상황.
<laughs> 그때 맞아요.
오, 파도가 이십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은데. 물 자체가 평소보다 뿌연 것 같아요.
그러게, 여기 비 왔나?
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. 오늘 여기 비 소식은 하나도 없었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명 되면 꽉 차겠네요.
음, 여덟 명.
한 명 더 들어오는 사람까지 해서.
이쪽 건너오니까 있어요, 낙지?
이거 하나요?
새끼야?
어?
아, 물속에 이렇게 뭐 잡을 게 없는 것도 아니, 근데 박하지는 왜 이렇게 손톱만 해요?
어.
다 큰 게 한 마리도 없어요, 큰 게.
그러게.
저 고기 잡았어요, 집게로.
건져갈 게 없어.
저 서울에 있는 사람도 들었겠어요.
네?
서울에 있는 사람도 들었겠어요. 잡을 수 있겠어요? 고기? 우럭?
이거 뭐야?
우럭. 아이고, 너무 크네. 삼십 센티미터 약간 못 될 것 같은데. 요 신기하게 생긴 여기 자, 자개죠, 자개.
아, 아, 그거? 응.
예. 참, 씨. <laughs> 음.
외인, 그 외계인처럼, 외, 외계 생명체처럼.
너무 해 먹을 거야. 오빠 아닐 거야?
잠깐, 아, 이쪽이다. 이, 잠깐만.
네?
잠깐만.
왜? 나 오지 말라고?
아니, 삼십 센티미터 옆으로 와야 내가 뭘 해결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. 매운탕거리 하나 주려고요.
우와! 오빠 찍, 오빠 찍게 있어?
어? 갔나?
멀리는 안 갔어.
미안해서 어떡하지, 이거?
괜찮아요. 저 여기 우럭 잡았어요.
아니, 그래도 우럭 한 마리에 도다리 한 마리 딱 좋은데.
괜찮아요. 클 거예요, 여기 어딘가.
낙지가 통에 넣은 게 마리수가 어느 정도 돼요?
나는 네 마리.
예. 네 마리?
조그만 것까지.
아, 이거 뭐, 이제 포기, 포기해야 되겠죠, 이제. 가을까지 포기해야 되겠죠. 예.
뭐?
아, 나 아까 갑오징어.
갑오징어 잡았어요?
응.
어, 그 사이즈는요? 조금 커요? 발, 발로 밟는 게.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렇게.
와! <laughs>
오, 오.
매운탕거리!
뭐가 위인 거예요? 뭐야? 아, 펜. 랜턴 펜.
아, 네네네.
매운탕에 불가사리도 하나 넣어야죠. 국물 우러나게.
어, 안 돼요. 불가사리는 쓰레기인데?
저것도 생명체라 뭔가 이렇게 딱 넣으면은 육수가 나올 것 같은데.
갑오징어 먹물 투혼하시면서 잡으신 거예요.
나 얼굴 완전.
맞아.
크네요.
얘 물잖아요, 막.
갑오징어 드려야지.
응. 거기 넣어드릴까요? 네. 어. 얘 잘랐다, 발. 오빠가 잡은 거.
어, 뭐야, 씨. 어, 이거밖에 없어?
어?
어, 세 개.
뭐?
야, 왜 세 개밖에 없어?
어?
너 도망갔다.
응? 어디 도망갔지?
두 마리 어쨌어?
응?
아싸. 해물탕 그 정도면 두 번은 끓여 먹겠는데?
아니, 갑오징어 괜찮? 아, 감사합니다.